be 와 가자. 악니 띄워 줘. 악니 띄워 줘. 악니 띄워 줘 제발. 다리 잡아 악니. 그렇지. 티에리 악니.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. 나이스. 어, 나이스 나이스. 나이스. 가자. 악니다. 내가 악니다. 가

자 바로 뚫렸고 악리한테 주고 바로 퍼터 써주고 가는 쪽가면 다시 한번 접어주고 헷갈리게 패스, 패스. 바로 패스 이어놓으십시오 그렇지 이게 바로 콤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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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었다 이제 바로 그냥 싹엎기자 지지 보여 야 보여줘 레드베드 90분이야 보여줘! 보여줄때 됐어! 보여줘! 네드매드 클럽 씨네드베드 사랑신자! 사랑신자! 네드베드 제발, 제발! 열려열려 열려. <목소리> 기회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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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회 <목소리> 기회사! 이게 바로! 사 too different oh.